일 등급을 위한 지름길 킹수학입니다. 이번에 수학상 블랙라벨 칠십팔 쪽에 칠 번 할 거야. 자, 이거는 그래프 이 차랑 일 차 각각을 내가 에프엑스, 지엑스라고 했고, 그 안에서 요 정사각형이 교점이 생기는 거 이니까 그거의 교점의 x좌표를 첫 번째 알파, 베타라 둘 거야. 일 차보다 이 차가 좀 어려우니까 이 차 함수의 교점 A, B의 순서대로 알파, 베타. 오케이? 여기서 A, B를 썼기 때문에 다른 문자 써야 돼. 자, 그랬을 때 요거 정사각형만 따로 떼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로, 세로가 대각선인데, 자, A는 요 이 차 함수식에 대입을 에프엑스 대입하면 제곱 제곱 맞지? 알파, 베타. C랑 D는 C는 A랑 X가 같은 알파 일 때 요 지엑스 대입하면 되고, D는 B랑 Y가 같이 베타 제곱이고 또한 Y가 X랑 같으니까 베타 제곱. 그래서 좌표를 먼저 문자로 쓴 다음에, 자, 길이하고 평행하다. 요 에이비랑 씨디가 맞지? 이 차, 일 차 쪽에 있는 길이랑 평행하다 중에서 평행한 걸로 갖고 기울기에 대한 식을 찾으면, 자, 우리가 여기 이 차 요게 에이비에 있는 거의 기울기가 씨디 이미 기울기 알지? 일인 거. 그래서 식이 한 개 나오지. 그래서 얘가 약분하면 베타 더하기 알파 일, 그 다음에 중점 비디랑 에이씨의 중점이 같은 걸 엑스, 와이 각각 구할 수가 있고, 자, 요 첫 번째 식에다가 요거 알파 대신 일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을 하면 요거랑 요걸로 베타에 대한 이 차식을 유도할 수 있지. 그래서 요 양변에 이를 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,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곱셈 공식, 아, 근의 공식, 근의 공식 써가지고 이렇게 유도한 다음에 베타라고 하는 게 영보다 오른쪽, 즉 양수니까 이렇게 플러스 루트 십칠이 될 거야. 자, 그래서 비디라고 하는 요거 요거 길이니까 x끼리 뺄 건데 b의 베타랑 d의 베타 제곱을 빼고 베타 제곱에 대한 방정식이 있지. 요거를 가지고 정리하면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삼 베타 플러스 이가 되지. 그래서 요거를 전개하면 사 베타 빼기 이가 되고, 얘를 구한 거를 대입을 다시 한번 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래서 에이비가 나오고 에이비의 합은 구가 될 거야. 오케이?